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위험 예지훈련 사 라운드의 진행 방법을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? 정답 이 번. 현상 파악, 본질 추구, 대책 수립, 목표 설정. 재해 예방의 사원칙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 예방교육의 원칙. 어사업장의 도수율이 십팔 점 구일 때 연천인율은 얼마인가? 정답 사 번 사십오 점 삼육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관리감독자가 수행하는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업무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삼 번 해당 사업장 안전교육계획의 수립 및 안전교육 실시에 관한 보좌 및 지도조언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 및 보건에 관한 노사협의체의 근로자위원 구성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? 단, 명예산업안 전감독관이 위촉되어 있는 경우. 정답 일 번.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안전관리자 한 명. 브레인스토밍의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 타인의 의견을 수정하여 본인의 의견으로 제시하지 않도록 한다. 안전관리의 수준을 평가하는데 사고가 일어나는 시점을 전후하여 평가를 한다. 다음 중 사고가 일어나기 전의 수준을 평가하는 사전평가활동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이 번 안전활동률 관리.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상 국토교통부 장관은 시설물이 안전하게 유지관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몇 년마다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기본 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. 오 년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해당 사업장의 연간 재해율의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의 이 배 이상인 경우 사업주에게 관리자를 정수 이상으로 증원하게 하거나 교체하여 임명할 것을 명할 수 있는 자는? 정답 사 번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. 재해의 간접 원인 중 기술적 원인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경험 및 훈련의 미숙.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에 따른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의 성능시험 대상에 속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내유성. 재해의 통계적 원인 분석 방법 중 사고의 유형, 기인물 등 분류 항목을 큰 순서대로 도표화한 것은? 정답 이 번 파레토도. 다음 중 재해조사의 목적 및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 재해조사의 일 차적 목표는 재해로 인한 손실금액을 추정하는 데 있다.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계획 수립 시 유의사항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삼 번. 계획의 목표는 점진적으로 수준을 높이도록 한다.
안전보건관리조직의 유형 중 직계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삼 번. 안전지시나 명령이 신속히 수행된다. 다음 중 웨버의 사고 발생 도미노 이론에서 작전적 에러를 찾아내기 위한 질문의 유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삼 번. Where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안전보건표지의 종류 중 지시표지에 속하는 것은? 정답 일 번 보안경 착용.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공기압 축기를 가동할 때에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. 비상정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. 다음 중 하일리히의 재해 코스트 산정 방법에서 직접 손실비와 간접 손실비의 비율로 옳은 것은? 단, 비율은 직접 손실비 대 간접 손실비로 표현한다. 정답 이 번 일 대 사. 안전보건교육을 향상시키기 위한 학습지도의 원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동기유발의 원리. 생체 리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사 번 지성적 리듬은 영문으로 I라 표시하며 삼십삼 일을 주기로 반복된다. 다음 중 안전교육을 위한 시청각 교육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정답 이 번. 학습자들에게 공통의 경험을 형성시켜 줄 수 있다. 새로운 기술과 학습에서는 연습이 매우 중요하다. 연습 방법과 관련된 내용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새로운 기술을 학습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배분 연습보다 집중 연습이 더 효과적이다. 다음 중 교육지도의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 한 번에 여러 가지의 내용을 실시한다. 직무수행평가 시 평가자가 특정 피평가자에 대해 구체적으로 잘 모름에도 불구하고 모든 부분에 대해 좋게 평가하는 오류는? 정답 일 번. 후광 오류. 다음 중 정상적 상태이지만 생리적 상태가 휴식할 때에 해당하는 의식 수준은? 정답 이 번 phase 이. 다음 중 하버드 학파의 오 단계 교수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추론한다. 다음 중 리더십과 headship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사 번 권한행사 측면에서 보면 headship은 임명에 의하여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. 다음 중 산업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시간.
인간의 착각현상 가운데 암실 내에서 하나의 광점을 보고 있으면 그 광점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자동운동이라 하는데 다음 중 자동운동이 생기기 쉬운 조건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. 광의 강도가 클 것. 다음 중 데이비스의 동기부여 이론에서 능력을 올바르게 표현한 것은? 정답 이 번. 지식 곱하기 기능. 인간이 충족시키고자 추구하는 욕구에 있어 가장 강력한 욕구는? 정답 일 번. 생리적 욕구. 다음 중 면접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지원자에 대한 부정적 정보보다 긍정적 정보가 더 중요하게 영향을 미친다. 안전사고와 관련하여 소질적 사고 요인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. 작업자세. 다음 중 관계지향적 리더가 나타내는 대표적인 행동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? 정답 삼 번. 집단 구성원들의 활동을 조정한다. 다음 중 주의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. 방향성이란 주의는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으므로 장시간 고도의 주의 집중이 가능함을 말한다. 안전교육의 강의안 작성 시 교육할 내용을 항목별로 구분하여 핵심 요점 사항만을 간결하게 정리하여 기술하는 방법은? 정답 삼 번. 조목 열거식. 교육 방법 중 오제이티에 속하지 않는 교육 방법은? 정답 이 번 강의법.
구독, 좋아요.